네, 서울에서 있었던 생생한 소식과 여러 정보들 전해드리는 오늘 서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남산 스튜디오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김대우 기자.
네, 남산 스튜디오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오늘 서울 소식 준비하셨습니까?
네, 고향으로 향하는 기쁨 그리고 가족을 만나는 설렘으로 가득한 설 명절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런 설 명절 짜증나지 않고 조금 더 웃으면서 보낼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오늘 서울 시간을 통해서 몇 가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가용을 타고 고향 다녀오시는 분들은 버스 전용차로 단속 시간이 달라진다는 점을 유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경부고속도로 한남대교 남단에서 양재 나들목 구간의 버스 전용차로 단속 시간 설 연휴 기간 동안 연장됩니다. 기존에는 오전 7시부터 밤 9시까지였는데요. 명절 연휴 전날인 20일부터 25일까지는 오전 7시부터 새벽 1시로 늘어납니다. 현행법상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는 9인승 이상 차량에 6명 이상 탔을 때만 통행이 가능합니다. 만약 이를 위반하게 되면 승용차는 5만 원, 승합차는 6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또 하나, 서울시는 단속에 적발된 횟수만큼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면서 시민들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는데요. 여러 번 적발될 수 있다는 뜻이죠. 참고로 경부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에는 하행 구간 4대, 상행 구간 3대, 이렇게 모두 7대의 단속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명절이 되면 전통시장 주변 등에는 한시적으로 주정차가 허용이 되죠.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서인데요. 그런데 모든 도로가 그런 건 아닙니다. 자칫 방심했다가는 과태료를 물 수 있기 때문에 주정차가 허용되는 지역 그리고 또 그렇지 않은 지역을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기차역과 버스터미널 주변 도로 등에서는 주정차를 하면 안 됩니다. 서울시가 설 연휴 기간 동안 이들 지역을 대상으로 불법 주정차 차량을 집중 단속할 방침인데요. 교차로와 어린이 노인보호구역 그리고 소방시설이 있는 곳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 지역에서 차량을 잠시 세우거나 주차하다 적발되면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버스 전용 차로와 주정차 잘 지켜서 모두 다 행복한 설 명절이 됐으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소식도 알아보겠습니다. 마포구 공덕역과 마포역 주변에 주상복합과 복합 건물이 각각 들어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공덕역 주변인 마포구 도화동 536 일대에 지하 7층, 지상 35층 규모의 주상복합 건물이 조성됩니다. 공공주택 46세대를 포함해서 모두 231세대가 공급되는데요. 서울시 자료를 보면 해당 주상복합은 오는 2028년 준공될 전망입니다. 특이한 점은 지상 3층과 4층에 키움센터가 들어선다는 건데요. 이 키움센터는 초등학생들이 놀고 또 공부할 수 있는 일종의 방과 후 돌봄 시설입니다. 또 지하철 5호선 마포역 인근에도 지하 8층, 지상 29층 규모의 복합 건물이 세워지는데요. 현재는 호텔이 있는 자리입니다. 이곳에 새로 지어지는 건물은 주거와 호텔 용도로 쓰인다고 하는데요. 오피스텔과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그리고 관광 숙박시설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공덕역과 마포역 주변에 상당한 변화가 예상되네요. 네, 오늘 전해드릴 마지막 소식 서울시의회 그리고 서울시교육청과 관련이 있습니다. 교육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고광민 서울시 의원, 관련 예산이 모두 삭감됐는데도 서울시교육청이 이 사업을 강행하려 한다면서 이는 의회 예산심의권에 대한 중대 도전 행위라고 비판했는데요. 논란이 되고 있는 이 사업, 바로 농촌유학 사업입니다. 서울의 학생들이 흙을 밟을 수 있는 농촌에 있는 학교에 다니면서 여러 경험을 통해서
도시 아이들이라는 슬로건을 가진 농촌유학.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생명의 땅 전라남도.
이른바 생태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서울시교육청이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전남은 아득한 역사의 시작부터 참여하게 됩니다.
고광민 시의원에 따르면 지난해 예산안 심사 과정에서 이 사업에 필요한 올해 예산이 모두 삭감됐습니다.
전국의 아름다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그런데 서울시교육청이 농촌 유학생들을 계속 모집했다고 고 의원은 주장했는데요. 관련 영상 서울시교육청 유튜브 채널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고 의원은 또 서울시교육청이 예산이 모두 삭감된 사실을 농촌 유학을 신청한 학생이나 학부모들에게 알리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 이러한 행태를 두고 의회를 정책 파트너로 전혀 인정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방통행식 교육행정을 당장 멈출 걸 촉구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서울시교육청이 의회 패싱 기조를 유지한다면 그에 상응하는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서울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남산 스튜디오에서 전해드렸습니다.